안녕하세요. 캘리포니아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 환영합니다. 오늘도 구하기 쉬운 재료로 쉽게 맛있게 건강식 조리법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의 요리는요, 아보카도 토마토 샐러드인데요. 너무나 손쉽게 할 수 있는 샐러드 중에 하나예요. 자, 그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재료로는요, 토마토랑 오이, 아보카도가 주 재료인데요. 저는 가든에서 토마토를 땄는데요. 아마 로마 토마토 한 2개나 3개 준비하시면 될 거예요. 오이는 페르시안 오이 한 2개를 사용하려고 그러거든요. 열십자로 잘랐어요. 자, 그래서 페르시안 오이 2개를 썰었고요. 그 다음에 토마토. 집에서 키운 토마토라서요. 팍 찼어요. 토마토, 이런 방울 토마토는 자르지 않고요. 왜냐하면 물이 많이 나오니까 바로 쓸 거예요. 이런 방울 토마토는 없으면 안 해도 되고요. 좀 모양이 이쁘겠죠, 색깔이. 그리고 퍼플 토마토랑 노랑 토마토. 네, 음식을 할 때 이 색상이 중요한데요. 요런 약간 진한 색이 없으시면 올리브, 까만 올리브 있잖아요. 까만 통조림 올리브를 넣으셔도 될 거예요. 자, 그리고요. 네, 오이랑 토마토는 썰었고요. 방울토마토는 그냥 통째로 넣었거든요. 드레싱을 해볼 텐데요. 이 건강식의 드레싱에 아주 베이직이죠. 레몬이랑 꿀이랑 올리브가 들어가거든요. 레몬즙을요, 2큰술 넣으시고요. 그리고 올리브유도 2큰술 동량이죠. 그리고 꿀은요, 꿀은 반 큰술만 넣으시면 될 거예요. 네, 소금은 한 4분의 1 티스푼, 네, 4분의 1 티스푼 넣으시고 섞어주세요. 그러면 새콤, 약간의 달콤, 그리고 올리브 향이 들어가서 아주 맛있는 드레싱이 되거든요. 이 드레싱을 부어주시고요. 좀 섞어준 다음에요. 아보카도를 하나, 하나.
네, 아보카도를 하나 넣으시고요. 그리고 설란츄로를 적당량. 아보카도랑 설란츄로는 마지막에 넣어야 되겠죠. 그래야 좀 이렇게 덜 뭉개지니까요. 네, 가볍게 버무려 주세요. 네, 이렇게 섞어 주시면요, 정말 5분도 안 돼서 맛있는 건강식 샐러드가 나왔어요. 볼에 담아 보도록 할게요. 이 음식은 벌써 눈으로 먹는 것 같아요. 노란색, 빨간색, 파란색, 보라색, 아주 색상이요, 벌써 군침을 돌게 해요. 네, 마지막에 아몬드나 해바라기씨, 호박씨 등 여러가지 견과류 아니면은 hemp seed 같은 거를 좀 토핑하면요, 더 훨씬 고급스럽겠죠. 영양도 풍부하고요. 네, 뚝딱 샐러드를 완성했는데요. 우리가 이런 손쉽게 하는 샐러드를 하나 배워놓으면요, 우리 손님 초대했을 때라든지 아니면 가정에서 급히 음식을 해야 될 때 이런 건강식 샐러드를 내놓으면 참 좋겠죠. 네, 오늘의 요리 토마토 아보카도 샐러드였습니다.